开封有国包青天，铁面无私辨忠奸。江湖豪杰来相助，王朝和马汉在身边。钻天鼠，身轻如燕，彻地鼠是条好汉。穿山鼠，铁臂神拳，翻墙鼠，身手不凡。金毛鼠，一身是胆，这武术一结金兰，七侠五义。
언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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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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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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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에이, 인생 뭐 있나? 즐겨야지 인생.
야, 안주도 좀 디뎌야지 이놈아.
인생은 즐겨야지.
<laughs>
안돼 안돼 안돼.
이 멸치가 맛있어요. 멸, 이 뭐라고 했죠, 형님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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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이거?
그거?
야, 야, 야 이거.
야는 멸치고 야는 뱅어 아닌 게 뱅어. 우리 다시 네, 뱅어 뱅어.
비, 어, 빙어. 응.
빙어가 뱅어. 널찍한 저거 국물 나실 때 넣은 새끼.
근데 이게 볶으니까 맛있더라고. 이거를 기름에다 튀겨갖고 내가 볶거든.
근데 이건 이건 국물 낼 때 많이 쓰잖아요.
응.
맞지?
근데 이건 이제 기름에 튀겨갖고 하니까.
맞아요. 멸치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, 이게.
응, 응. 멸치하고 이거하고 될 수가 없어.
뭐지?
식감이 틀려요, 식감이.
네가 만 요게 멸치야 요게.
예.
응, 그거는 또 그러고
야는 야한테 빠졌고 나는 야 야한테 빠졌고 야, 야 아버지 빠졌고 다 빠졌네.
옛날 우리 엄마가 해주던 맛이라는 기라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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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 그래.
아무 손님이라도. 어, 어, 어.
맞아 맞아. 맛있어.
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아무 손님 오시도 김치 한 가지라도 맛있게 해서 맛있게 잡수고 가는 게 고맙고 많이 잡수니까 고맙고. <laughs>
맞아요. 민심이 살아있어요, 여기.
어, 어.
음, 딴 데 가면은 이래 안 해준다.
그래, 그래. 그래, 우리 집에 오는 손님 그런다. 이 골목에는 우리 집밖에 없다는다. 그러니까 손님이 많고 뭐 과일도 사다 드리고 뭐 하고 맛있게 잡수 일단은 오셨으니까 맛있게 잡수고 가는 게 나는 의무거든.
예.
어, 맞아, 맞아.
어.
맞아.
그거 뭐 돈만 바라는 게 아니고 나는 돈을 떠나서 그래도 오시는 손님이 맛있게 젊은 사람이든지 나이 많은 잡수 오시는 손님이 맛있게 아이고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하고 가면 고마운 거고.
예.
맛있게 잘 먹고 있어야지.
어 그래 내가 우, 무조건 오시면 손님이 아이고 잘 먹어서 뭐 고마워요 뭐 어이구 고마운 소리 하지 마세요. 오시니까 제가 고맙지요. 그런 소리 하시지 마세요. <laughs> 이런 싱글의 손님 오면 우리 집이 처음이라.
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우리? 여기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다 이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다 사진, 사진, 사진 찍어서.
<laughs> 예, 우리 우리 저는요 강판 일어나서 다 저기 해갖고 이제 했는데요.
이거야 뭐.
강판은 저 위에서 태백식당 <laughs> 우리 집이 태백식당이라
그 보상 못 받았죠?
보상 좀 받았어.
받았어요?
보상 받았어.
근데 완전 모자라죠?
응?
모자라지?
뭐 그래도 그래 그래 해야지. 하늘에서 한 노를 그래도 그마이 주니까 감사하지.
아, 보상 받았어?
나 육백오십 받았는데 하늘에서 한 노릇을 그래도 이렇게 은주해서 다 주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기라 나는. 응.
근데 안 불안, 아, 이제 안 불안해, 이제?
안, 안 줘도 할 수 없지.
불안하죠?
어?
비, 비 많이 올까봐 불안하지?
어, 그게 괜찮아.
불안하지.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.
지금 비 안 온다, 아이가.
또 오면 또 불안하지.
지금 비 안 온다, 아이가.
냉장고도 새 거고, 이제 저거 이제 냉장고 이제
어, 다 새로 샀지. 에어컨도 새로 사고, 뭐 다 새로.
샀네.
자, 냉난방 에어컨도 있고요. 열로 가면 화장실입니다. 아, 빈티지합니다, 화장실이. 예. 이게 세탁기도 있고, 씻는 데도 있고, 일로 가면 화장실이죠. 아, 역시 빈티지 화장실. 옛날 생각납니다. 예, 화장실. 이 길목. 길목, 길목 뭐지? 예, 잠겨있네. 어, 후문. 뭐야, 이거. 왜 뭐, 거미, 거미줄 있어. 어, 가스통 두 개 있고, 이건 어디 마트에 있는 칸데? 어, 뭐, 어쨌든, 괜찮네. 이 집 좋아. 맛집이야, 맛집.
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우뚝 솟은 네 콧대가 살아있네 살아있어.
집에 좀 나도 좀 사오라 그래. 내가 진짜
몰라.
양산에.
몰라. 그러면 지금 이 양산에 그러면 이거 올라도
지금 니는 내가
지금 올라도 보면 양산에
나는 이 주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.
그 집에 아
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.
자, 여기는 아까 전에 우리 술 먹은 데서 가깝지 않아요. 아, 가까워. 여기 보니까 또 동전 노래방 있어, 여기. 나도 여기 처음 가, 가는 거거든. 아, 내 빈티지 자전거 세워져 있네. 내 빈티지 자전거. 뽀대나지? 여기 보면 동전 노래방. 여기가 시간당 오천 원. 세 곡에 천 원. 근데 시간당 오천 원이 난 것 같아서 오천 원 그랬어. 그래갖고 맥주를 이렇게 몰래 가방에 편의점에서 사갖고 들어왔습니다. 왜냐면 여기는 음식물을 못 먹는데, 이 노래방은. 뭐, 나도 동전 노래방에 그 젊은 애들이 오는 거지. 이제 십구 세 미만 애들이 그러니까 맥주를 못 시켜 먹어. 근데 우리가 알바를 이제 딱 꼬셔갖고 알바 그러는 거야. 깔끔하게만 먹을 수 있다면, 치우고 간다면 술을 안 취하고 깔끔하게만 이렇게 딱 해서 딱 버리고 간다면은, 음, 이게 먹고 가라고. 이렇게 쇼부를 받지. 갖고 내가 이제 맥주를 사왔어. 동전 노래방. 시설 좋아. 저기 알바 노래 부르고 있네. 뭐 이렇게 생겼어. 이게 동전 노래방이야, 이게. 뭐 이렇게 생겼거든. 뭐 옛날 오락실 안에 노래방 약간 그렇게 생겼지. 근데 큰 방이 있어. 우리는 육 번 방. 육 번 방인데 여기가 육 번 방. 큰 방이야, 이게 큰 방. 아, 커. 역시 커. 좋아.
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.
또 올려야지.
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노래합시다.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.
여러분 여기 딱 보이죠? 오십사 분. 이게 한 시간에 오천 원. 엄청 싸다니까 이게. 제가 한번 노래 불러드리겠어.
어, 하도 저 똥 난 못 나갈 줄 알았어.
내 노래.
끝까지 못 나갈 줄 알았는데. 이게 뚜고 처음에 못 나가더라고.
너를 내게 주려고 나 혼자 둔 거야. 내 사랑 지금껏 나에게
이게 완이거든. 못 나가. 불 끄고 내가 찍어갖고 못 나가더라고.
너 아닌 사랑은
그 나중에 불 내 끼고 이 새끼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봤지. 못 나가는 거야.
그저 스쳐 지난 것처럼 나를 내게 주려고 난 열지 않았어.
내가 보고 있으니까 나가기 싫어. 소주 <laughs> 나가서 못 나가더라.
내 마음 그 누구에게도.
희한하지 않냐?
그러 하지만 난 서러워하지만
실패했어. 어?
우리만의 축복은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.
실패했어.
이제
딱이고.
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. 나 걱정 마. 보이지 않는 수치 들리고 울어도 채울 수 없는 인생이야. 모이자 모이자 쟁이 맛이 가기 전에 한 잔 더 해야지. 필름이 끄기 전에 한 잔 더 해야지. 해가 뜨기 전에. 마시자 마시자 술을 짝짝 마시자. 오늘도 지치도록 뛰어나온 너와 나. 세상이 잠들어도 갈증은 참기 예! 나, 나, 나.